안녕하세요. 집사티비의 집사입니다. 오늘은 어, 암 치료 가이드라인을 설명해주는 그 데이터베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번 찾아왔습니다. 이게 motivation이 뭐냐면은 제가 이 채널을 개설한 이후에 환자분들께서 너무 많이 연락을 주세요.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아님에도 불구하고 항암제 관련된 얘기를, 원래 목표는 웃기게 하려는 게 목표였는데 이게 자꾸 너무 환자분들께서 절실한 마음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니까 제가 그걸 하나하나 어 이제 대답드리는데 어려움도 있고 전문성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의사가 아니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이 홈페이지를 소개시켜 드리면은 그래도 가이드라인을 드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환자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결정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을 위해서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 홈페이지는 이제 미국에 있는 어, 엔씨아이죠. National Cancer Institute 엔아이에이치 산하기관일 텐데, 랑 이제 여러 cancer center들이 있습니다. 여기 참여한 기관들이 여기 다 써 있거든요. 아, 제가 이걸 소개하려다가 너무 기니까 <laughs> 여러 사, 서른 개 이상의 그 미국에 있는 cancer center에 있는 그 key opinion leader들이죠. 그 이 암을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의사분들, 의사분들께서 committee를 만들어 가지고 어떤 암은 이렇게 고치는 거를 어, 강력히 추천한다라고 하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두었어요. 그래서 사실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여러 이제 cancer center들, 암 센터들에서 그걸 보고 자기네들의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어, 이제 환자 치료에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는 전문가용 사실 가이드라인인데 여기 보시면 일반인들을 위한 가이드라인도 있어요. 제가 보니까 일반인들을 위한 가이드라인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게 항상 너무 웃기게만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환자분들께서 많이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웃는 거는 자제를 하도록 하겠고요. 대신에 이 가이드라인이 있다는 거를 소개시켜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엔씨씨엔 혹은 구글에다가 National Comprehensive Cancer Network를 치시면은 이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엔씨씨엔 닷 오그입니다. 오알지. 이고 여러 가지 resource가 patient 이거 resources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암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은 사실 이 홈페이지가 거의 source of truth고요. 여기 여기 있는 내용들을 쪼르륵 보시면 되고, 가장 이제 relevant한 거는 이제 가이드라인이죠. 가이드라인 탭을 누르셔서 물론 여러 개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treatment by cancer type, 이제 cancer type 암 종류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 암 종류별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이걸 다 알 수는 없고, 또 이거를 제가 하게 된 게 제가 저희 팀에서 사실 만들었던 약물이 있는데 그게 최근에 임상 삼 상을 통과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작년 말에 approve가 됐는데 이제 엔씨씨엔 가이드라인에 이제 그게 올라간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은 아, 어떻게 올라갈까 하고 보다 보니까 이게 저희 거 저도 이제 여러 걸 참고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patient 그 환자분들을 위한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걸 약간 찍게 되었고요. 근데 보시면 그 가이드라인에 Treatment by Cancer Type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러 암이 나옵니다. 이건 암 종류에 따라 보시면 되겠고, 제가 관심 있었던 암 중 혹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암 중에 하나가 이제 multiple myeloma거든요. 이게 다발성 골수종이죠. 골수종의 가이드라인인데 뭘 누르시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암이든 상관이 없고 여러 가지 암이 있죠. 이제 뭐 유방암, 뭐 cervical cancer, 췌장암, 뭐 기타 등 다 있습니다. pancreatic, colon cancer, 직장암, leukemia는 백혈병, 뭐 여러 가지가 다 있죠. 그렇죠. 근데 그 중에서 저희는 왜냐하면은 암 종류마다 이제 가이드라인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multiple myeloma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면은 가이드라인이 나오죠. 그래서 NCCN 가이드라인 overview가 나오고 굉장히 깁니다. 몇백 페이지가 될 거예요. Evidence blocks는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우리가 하게 된 evidences 이제 다 정리를 해놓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팀에서 승인시켰던 그 약물도 이제 evidence block과 가이드라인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전문가용이어서 사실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저는 여기 account가 있는데 그 account를 만들 때 특정 restriction이 있는지는까지는 기억이 안 나고 옛날에 만들어 놓은 account가 있어서 저는 이거를 다운받을 수 있는 거고, 이걸 누르면 이제 로그인 하라고 뜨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이제 일반인 분들은 이거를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너무 길고 봐봤자 의미가 없는 거고, 여기 보시면 Guidelines for Patients, 환자들을 위한 가이드라인이 나오죠. 그래서 보시면 당연히 영어 버전이 있고요. 영어 버전이 있고 그, 그 버전을 여러 언어로 바꿔둡니다. 눌러보니까 언어가 되게 다양해요. 근데 모든 버전이 한국말로 바꿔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버전 이천이십이이기 때문에 약간 옛날 버전만 남아있는 거죠. <laughs> 그렇지만 많은 경우에 어, 많은 기자가 다 체크는 안 하겠지만 한국어로 번역된 것들이 있고, 한국어로 번역이 안 됐다면 영어 버전을 다운 받으셔가지고 영어를 하시는 분한테 부탁해서 좀 번역을 해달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러 가지 resource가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Multiple Myeloma Korean을 눌러보겠습니다. 이걸 보면은 위키피디아, 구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거 하나만 보면은 multiple myeloma가 어떻게 진단되고 증상이 뭐고 어떤 treatment이 recommendation 되는지 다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다운이 됐고, 이 그래서 이건 칠십이 페이지죠. 훨씬 짧죠. 전문가용은 아마 수백 페이지일 겁니다. 한 사오백 페이지 될 테고 이거는 한 칠십 페이지 때문에 충분히 볼 수 있고, 다발성 골수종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이천이십이 년 버전으로 설명을 해둡니다. 이거 제가 다 갈 건 아니고 원하시는 분들은 보면 되고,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나 가이드라인이. 그리고 뭐 제 생각에는 이거의 목표가 여기 나왔거든요. 이거 일단 목차를 보시면 정보, 검사, 치료 개요, 치료 가이드. 치료 가이드가 제일 유용하겠죠. 치료 가이드를 보고 이거의 목표가 제가 한 번 봤는데 어디선가 나오겠지만 안 나올 수도 있어서 포인트는 이 사람들이 이걸 만든 목적은 뭐냐면은 환자들을 단순히 교육시키겠다는 의도가 아니라 이걸 보고 의사를 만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한테 얘기할 수 있는 백그라운드를 가지는 거죠. 왜냐하면은 본인의 치료 direction은 사실 환자가 결정하는 겁니다. 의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한국은 의사가 결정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게 쌍방향인 거죠. 의사가 이러이런 옵션이 있는데 뭘 하겠습니까? 하면 나는 이러이런 치료를 원합니다. 그 치료 각각의 장단점을 비교해서 환자들이 사실 결정을 해야 되는 문제거든요. 이게 한국에서 얼마나 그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그겁니다. 환자한테 이걸 읽고 환자가 이 가이드에 따라서 결정할 수 있는 어, 일종의 백그라운드를 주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 질병이 뭐다 뭐 이런 걸 다 가진 않겠고 일 번 뭐 굉장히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놀랐고요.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나오고 다발성 골수종이 뭐다? 이 번 골수종에 대한 검사. 이제 환자의 경우 내가 어떤 검사를 하게 될 것인지 그 검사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 또 설명을 해주고 가진 않겠습니다. 삼 번은 뭐였죠? 치료의 개요. 그래서 이 치료의 개요를 보면은 기본적으로 Standard of Care가 있고 그 외에 다른 종류의 어떤 상황에서 어떤 치료를 쓰고 그 치료의 장단점이 뭔지 그리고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것의 의미가 뭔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되게 재밌었던 부분이 뭐냐면은 임상시험 부분에 있어서는 아, 내가 플라세보 받으면 어떡합니까? 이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삼십육 쪽 볼까? 이게 갑자기 떠오르는데 <laughs> 여기 보시면 어, 삼십육, 삼십오, 삼십육. 네. 여기 보시면 임상시험 참여는 뭐다? 최후의 시도로 하는 노력이 아니다. 그렇죠. 일 차 치료 옵션이 될 수도 있고 여기 질문에 어, 자주 묻는 여기 그렇죠. 제가 위약을 투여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저도 옛날에 이런 임상 관련된 연구를 하지 않을 때는 운이 나쁘면은 임상 갔는데 내가 위약 받으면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unethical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안 합니다. 실제 디자인에 그렇게 안 되고 환자들의 그 표준 치료를 개런티 하면서 플러스 새로운 약물을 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그 환자의 그 웰빙을 최대한 보장하는 방법으로 되게 됩니다. 내가 단순히 위약을 받는 그런 일은 잘 없다는 거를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 이게 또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제가 하고 있는 그 서포트하고 있는 clinical trial이 글로벌로 일어나는 게 있는데 지금 저는 미국에 있지만 저희 회사가 한국에 있는 몇몇 병원에 있는 그 의사분들과 multiple myeloma 관련된 clinical trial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몇, 몇 명 안 되거든요. 한국에 계신 분들께서 제가 하는 support하는 clinical trial에 지금 참여를 하고 있으세요. 지금 실제 multiple myeloma에서. 그래서 <laughs> 위약을 투여받게 되느냐라고 하는 걱정은 굳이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갑자기 떠올라서 한번 해봤고요. 이건 좀 다른 얘기 말을 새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 가이드라인을 보면은 치료하는 방법과 기타 등등이 굉장히 자세히 나오죠. 그리고 나서 치료 가이드가 이제 사 번부터는 이제 약간 전문적으로 되는데 골수종을 세 종류로 나눠놨습니다. 무증상, 고립성, 활성 다. 보통 relapse refractory multiple myeloma는 다 활성 다발성 골수종이죠. 그래가지고 이 골수종별로 어떤 치료제가 어떤 식으로 사용되는 것이 지금 현재 상황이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쭈루루루루루루 나오고 맨 마지막에 나오는 게 뭐죠? 치료를 결정. 이제 환자가 그 우리 여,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봤으면 이제 이걸 가지고 치료를 결정할 때 이 정보를 이용해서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환자의 선택입니다. 결국에는. 의사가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의사는 환자한테 이러이런 치료 옵션이 있다는 걸 말해주고 그거의 장단점을 비교해서 결국에는 환자가 그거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 나오는 말 중에 또 중요한 방법이 뭐, 뭐가 있냐면은 치료 옵션이 중요한데 암이 생겼다고 하니까 최대한 빨리 치료하고 싶은 게 이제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근데 많은 경우에 많은 경우에 빨리 결정을 내리는 것보다는 아, 여기 어딘가 있었는데 충분한 그 고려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는 겁니다. 내가 암이 걸렸다는 걸 diagnose 받았다 그래서 내일 당장 치료를 시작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치료 옵션이 무엇인지 최선인지 결정하는 것은 이 충분한 백그라운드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본인이 최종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리고 치료 옵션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의사 한 명이 diagnose 하는 게 아니고 이 차 의견을 또 받습니다. 두 번째 의사분 받아가지고 그 두 분의 의견이 똑같으면은 이제 그대로 하면 되는 거고 다를 경우에는 이제 또 다른 백그라운드 정보를 얻어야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를 고려하셔야 된다라고 하면서 제 생각에 이 document에서 가장 저가 impress 됐던 거는 치료를 할 때 의사한테 한 질문이 뭐다. 이런 질문을 다 하셔야 됩니다. 유형은 뭐냐, 완치될 수는 있나, 검사는 뭐냐, 등등등등등등 있냐. 검사 단계에서 질문할 것들이 이런 거. 이거에 대한 answer를 모두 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환자분들이. 그렇지 않고는 사실 제대로 된 치료 결정을 내릴 수 있다고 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나서 치료 옵션에 대한 것들, 이 가이드라인에서 우리가 뭐가 있냐 등등등등등등 이런 거를 다 질문을 직접 하지 않더라도 사실 설명을 다 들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해가시죠? 근데 제가 한국의 사 정을 제가 백 퍼센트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미국은 의료보험이 안 좋은 대신에 의료보험이 있으면은 의사에 대한 케어를 더 잘 받을 수 있죠. 굳이 말을 하자면 치료를 할 때도 아, 나의 웰빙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이런 질문이 중요한 질문들을 다 해야 된다. 그렇죠. 하고 나서 결정하시면 되겠고 그건 임상시험에 만약 참여를 한다면 뭐 할 수 있다. 이런 질문에 대한 것들이 있고 기타 온라인 리소스에 대한 어, 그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공유해 주십시오 하면서 이제 끝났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러 가지 appendix가 나오고 그래서 multiple myeloma를 기준으로 한번 해봤고 근데 보니까 한글이 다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 원래 홈페이지도 돌아가서 보시면은 Korean인데 뭐 아무거나 랜덤하게 눌러볼게요. 제가 다 눌러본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해볼까요? 한 Prostate cancer. 저의 committee member 중에 한 분이셨던 분이 prostate cancer로 돌아가셨거든요. Korean이네요. Prostate cancer는 다행히 Korean이 있습니다. 네. 좀 느린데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나오나 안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폐암, lung cancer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제 인터넷이 느린 건지, 예. Holy 나오는지만 보죠. 전립선암 진행 상태 팔십사 페이지, 좀 더 크죠. 이거 질문하는 게 또 여기도 있을라나? 질문 질문해 주십시오 하는, 여러분들이 질문해야 될 거. 이, 이걸 이걸 꼭 하십시오. <laughs> 네, 이런 것들이 있고 lung cancer는 한국 버전이 없네요. 중국 버전과 일본 버전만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버전이 없는 거는 어쩔 수 없죠. 이게 영어를 잘 하시는 분께 번역을 부탁해야 되는 거고 영어가 잘 안 되신다면 어찌됐든 제 생각에 가이드라인이 굉장히 잘 정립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가이드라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어딘가에 설명이 나오는데 어, 그걸 보면은 그냥 허투루 만든 게 아닙니다. 이게 iteratively 계속 업데이트 되고 그것을 결정하는 key opinion leader들이 어, 계속 committee meeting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전 세계의 cancer 그 암 치료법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이거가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하게 만들어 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백그라운드를 가지는 것이 뭐 환자 입장에서나 아니면 환자 가족분 입장에서나 중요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저한테 쪽지를 보내지지 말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연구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신에 오늘은 National Comprehensive Cancer Network 홈페이지와 거기서 제공하는 암 치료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번에는 다시 과학 얘기로 돌아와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